자, 뭐 좀 길어서 잘랐는데 그림만 잘 보면 돼. 봐봐. 동그라미 기역은 2분의 겹치는 구간, 니은은 2분의 I 대 요 하나 잡고, 자, 그 다음 옆에 보니까 동그라미 A는 가느다란 애들을 찍어놨어. 액틴 필라멘트. B는 두툼한 애들을 찍어놨으니까 myosin 필라멘트. 됐죠? 그 다음에 A대의 길이는 1.6이다. 그냥 값을 줬어. 그리고 구간 기역은 겹치는 부분 중에 하나. 니은은 AB 중에 하나만 있는 부위인데 뻔하잖아. 뭐만 있겠어? 액틴만 있겠지. 그래서 기역. 동그라미 A는 액틴 필라멘트 맞죠? 그 다음에 니은. 자, A대의 길이분의 X의 길이가 2분의 3일 때 니은의 길이는 0.6이다. 자, 쫄지 말고 이제 잘 봐. A대의 길이가 얼마래? 1.6이라고 했지. 이거 대입해. 2분의 3을 만족시키려면 A대가 1.6. 그럼 X는 얼마가 돼야 돼? 2분의 3 만족하려면 2.4. 그러면 A대만큼이 1.6인데 전체가 2.4가 돼야 돼. 그치? 그럼 그 차가 얼마니? 0.8. 근데 양쪽은 대칭이니까 여기 0.4, 여기 0.4 이렇게 나오겠네. 따라서 그때 니은의 길이는 0.6이 아니라 0.4다. 그림 상태에서 그대로 쪼개보면 되는 거야. 디귿, X의 길이가 짧아지면, 즉 수축하면 니은의 길이는 수축하지. 기역의 길이는 증가하잖아. 겹치는 구간 많이 겹치게 되니까. 따라서 이 값은 작아지는 게 아니라 분수값은 커진다. 그래서 기역밖에 맞는 게 없어. 공식을 알려주긴 했지만 공식이 무조건 대입해서 푸는 그런 형태는 아니야. 그림 자체를 이해하면 된다고. 됐지? 자, 다음 것도 볼게.